차트는 많은 것을 선행한다. 차트 분석 전문 채널 차티스트의 눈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4개 종목을 적어놨고요. 4개 종목의 종목명과 함께 뭐 간단하게 어떻게 돼서 보겠다, 이런 거 제가 지금 가볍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한 개 했던 시그네틱스는 실패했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걔 말고 우리 카페에서는 일주일에 한 4-5개를 미리 이렇게 알려드리고 그리고 공략했는데, 그때 했던 다른 종목들은 또 잘 올라갔어요. 뭐 엔비디부터 해서 뭐 조일알미늄하고 맞죠? 올라간 것도 여러 개 있었는데 걔 시그네틱스 걔만 안 갔어요. <laughs> 여튼 저튼 어쨌든 그걸 끝내고, 그래서 하나만 하기에는 또 아까워서 일단 4개를 올려 보내드리겠습니다. 올려드리게 테니까 한번 보시고 무조건 다 매수하지 마시고요. 보시고 알려드린 흐름들이 좀 비슷하게 흘러간다, 또 내가 원하는 자리에 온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매매 방식이 적용되겠다, 매수 타점이 보이네 하면 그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에이프로젠 종목이고요. 이 종목은 비중을 크게 싣고 하기에는 실적이 좀 아쉬워요. 그래서 단기 공략으로 해서 뭐 먹고 빠지는 정도로 가져 놓으시면 된다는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지금 제가 큰 우리 화면 여기서 보여드릴 건데요. 그 전에 요것만 먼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 종목이 지금 에이프로젠이 7월 28일 공시에서 대표가 한 명이다가 두 명으로 바뀌었어요, 지금. 맞죠? 보이죠? 대표이사가 지금 두 명으로서 공동체제로 바뀐다고 했는데, 그럼에도 외국인의 매수는 들어왔고요. 실적이 안 좋, 실적이 이렇게 아까 안 좋다는 거. 그리고 이런 거 보면 그걸 나와 있어. 얘가 어떤 회사하고 어떻게 하는 건지 뭔지. 맞죠? 이런 사업력이 있는데, 중요한 건 제가 보는 거는 일단은 대표이사가 바뀐다는 얘기 이미 그전에 알고 있었겠죠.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최근 들어서 들어왔다는 거, 외국인이. 그거는 이 바뀌는 게 호재로 보는가 봐요. 맞죠? 그러니까 저리 들어오겠죠. 그걸 모르고 들어오지 않겠죠. 어쨌든 7월 28일 날 공시가 이렇게 떴는데 주가 상승은 잘 나왔다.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 얘는 앞으로도 좀 더 상승의 힘이 크다는 걸 보는 거예요. 제가 그것만 보여드리려고 했고요. 이 차트에서 보면, 크게 해서 보면 이렇게 나오죠. 1차 매수 지금은 1499예요. 맞죠? 1499. 저는 여기 우리 카페에서 요거는 일단 저는 수익 내고 팔았어요. 수익 내고 팔았는데 종가 부근에 1499 좀 비슷할 때 요 밑에쯤에서 샀어요. 1490원 정도에 샀어요. 그냥 마지막 종가 베팅 했어요. 지수가 일단 받쳐주고, 뭐 아까 이 흐름상 저는 공시임에도 불구하고 상승이 나온다. 또 외국인의 매수 왜 수상하지? 이래서 일단 1차 매수 해둔 상황이고요. 만약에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1440원, 1400 지지를 말씀드렸는데, 얘가 만약에 내일 다시 올라갔다가 처음에는 지수가 좀 좋으니까 미장까지 잘 끝났으니까 갭상승 좀 하겠죠. 하지만은 살짝 맞고 또 내려올 거예요. 그 타이밍 분명히 있습니다. 9시 10분 15분 사이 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처음에 한번 상승 좀 나오고 갈 듯 하다가 한번 찍고 다시 눌릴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를 보는 거예요. 그때쯤에 뭐 1440원이나 뭐 1400 정도 위에서 지지 잘 나온다. 그러면 1차 매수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럼 저보다 더 밑에서 살 수 있겠죠. 저도 지금 종가 베팅을 해놨지만은 얘가 더 올라가면 그냥 먹고 빠진 다음에 다시 눌리면 또 다시 재매수할 생각이에요. 그냥 3%든 4%든 먹고 난 다음에. 자, 그렇게 본다면 여러분들과 함께 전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이 매수할 수 있고요. 2차 매수는 혹시나 내려간다면 1270원짜리 부근에서는 지지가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이런 자리도 보이시죠? 나와 있을 거예요. 이런 자리에서 보고 있으니까 1270원 위로 지지가 잘 나온다. 뭐 1272, 1275 등 하면서 여기서 기준선 위로 5일선 지지나 등등의 60일선 지지까지 다 잘 나오고 있는 이 자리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니까 추가 매수 한번 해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더 추가 그냥 하락한다. 여기 1270원 하이패스로 통과해버리고 그대로 내려간다. 그럼 1150원 이탈할 때 손절도 생각하십시오. 요거 종목은 왜냐하면 다른 실적이 받쳐주는 다른 종목은 괜찮은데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은 가져가 돼요. 얘도 뭐 따지고 보면 지금 이 당장에 뭔가 큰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있을까봐 우려되니까, 그러니까 가볍게 단기로 먹고 빠지는 정도고, 먹고 빠질 것 같으니까 나는 밑에 눌리면 눌릴 때까지 사 모아가진 않겠다는 저의 취지고요. 저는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매수한 다음에 수익 주시면 같이 수익 먹고 빠지시면 되고요. 혹시나 눌린다면 요 추가 매수 1270원까지 추가 매수 보시고, 저도 요거 이탈하고 나면 1150원 이탈에 손절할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공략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을 제가 공유해 드린 이유는 아까 그런 공시임에도 불구하고 상승이 나왔다는 점과 외국인의 매수, 그리고 지금 흐름은 121선에 돌파를 하기 위해서 시도하고 있는 중이며, 얘가 이 돌파가 잘 된다면 이 121선 여기 갈색선 있죠, 요 121선 위로 돌파 잘 되고 그 위로 버텨준다면 금액대로 따지면 한 1,500원짜리겠죠. 1,500원 위로 계속 버텨준다면 걔는 결국에 이 위에까지 2,200원까지도 한번 터치하러 가는 물량일 수도 있다. 지금 흐름은 위로 한번 터치하러 가려고 수를 쓰고 있는 거라 보시면 돼요. 세력의 핸들링. 그러니까 이거는 세력의 핸들링이고 결국에 목표는 여기 220, 241선 한번 터치하는 목표다. 중간중간에 1870원짜리는 큰 저항대 하나 있고 위로 2100원, 2200 사이까지 한 번 더 갈 수도 있다. 빠르게 훅 치고 빠질 수 있겠죠. 그런 흐름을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일단은 공략해보자, 집중해보자고 설명드리고 저도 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에이프로젠 보시면 되겠고요. 세력의 핸들링이 나왔다는 점, 그리고 그거는 위로 한번 터치할 거더라. 터치할 확률이 높다는 점. 우리는 그 터치할 때 먹고 빠지자. 오케이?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두 번째.
신성이엔지 같은 경우는 지금 얘는 실적이 받쳐줘요. 실적이 좋아요. 아까 지금 따로 설명을 용이하기 위해서 제가 해놨는데요. 보시면 얘는 지금 여기서 이런 영이 뭐 클린룸 계속 얘기 나오죠. 뭐 반도체 쪽으로 올라간다면 걔는 결국에 이런 사업들을 하거든요. 디스플레이부터 다 나오죠. 어떤 사업을 하고 이제 그 외에도 얘는 좀 태양광 몇 개 있고요. 뭐 이거 다 합니다. 지금 나오죠. 그러니까 얘는 이슈를 받는다면 앞으로 좀 더 받을 확률 높고요. 그게 이대로 반영되는 거지. 지금 예상치지만은 2023년도에 큰 폭의 실적 증가를 기대하고 있는 중이에요. 얘는 지금. 맞죠? 요런 상이다 보니까 좀 더 가져가도 되고요. 지금 돌파 잘 나오고 눌리고 나서 다시 또 올라가려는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 차라리 비중을 태우거나 점점 분할 매수를 해서 여기서 가면 간 만큼 먹고 빠지고 또 다시 눌리준다면 다시 밑에서 또 모아갈 수 있는, 또는 바로 하락한다면 천천히 모아서 돌아갈 때까지 길게 가져갈 수 있는 그렇게 하는 조건이 되는 거죠. 실적이 받쳐주고 매수세가 좋으니까. 맞죠? 그런데 요걸 또 집중하자는 이유는 삼다수에서 우리가 보는 매수 타점에서 한 10% 정도의 전후의 상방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요런 것도 실제 매수세도 괜찮죠. 이런 거 보시면요. 맞죠? 좋죠? 요런 건 배당까지 한다 이러면 연말 되면 또 더 이슈를 받을 수도 있고 이 종목이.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크게 한번 볼게요. 신성이엔지는 지금 여기 금액대 보면 2700 빨간색 선이 1차 매수 자리라 보시면 돼요. 2735죠. 그러면 그 밑에 뭐 1% 정도 내려온다 하면 그때는 그냥 매수해도 괜찮아요. 실적이 받쳐주니까 매수해도 괜찮고 가볍게 눌리주면 thank you죠. 맞죠? 얘는 지금 더 가냐 안 가냐 버티냐의 싸움이지 뭐 그렇게 훅 눌려서 엄청 밑에까지 내려간다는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맞죠? 그러니까 지금 1차 매수 2700원, 2차 매수는 2550원 저는 보고 있는데 지지가 나온다? 그럼 여기 대기 매수 걸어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지금 흐름에서는 이번 주에 3다수라 해서 우리의 10% 전후에 한 방 치는 거, 요 정도 한 방 치는 거, 요 위에 2955까지 터치하면서 한 번 치는 거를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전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그렇죠? 일단 실적이 받쳐주기 때문에 비중을 좀 태우고서 공략이 가능하고요. 혹시 하락한다면 뭐 분할 매수로 모아가는 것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저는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뭐 참고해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실적 한번 보시고 또 이런 게 아까 하는 사업령이나 보시면서 마음에 들면 가져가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 또 한 번만 더 말씀드리자면 거래량이 줄어들었어요 지금. 맞죠? 거래량이 줄었죠. 자, 여기서부터 볼게요. 하나, 둘, 세 개예요. 하나, 둘, 세 개에서 하나는 크게 빠졌죠. 빠진 것처럼 보였지만은 뭐 중요한 자리는 지지 잘, 요 위로는 다 지지 나왔죠. 그 전에 여기가 뭡니까? 그 전에 이게 다 뭐예요? 이게 저항이었잖아요. 저항. 맞죠? 다 저항으로 작용했던 자리인데 어때요? 이젠 돌파가 해줘. 얘가 이 큰 거래량과 함께 돌파를 한 이유는 어찌 됩니까? 끝까지 안 내려오고 그 위에서 지금 지지가 나온 상황이 지금. 맞죠? 요런 상황이기 때문에 얘는 이 거래량 다음에 중요한 캔들이 이거였는데 이 거래량 다음에 또 내려오는 캔들이 아니라 갭 상승했고 걔를 버티면서 올라갔어요. 그러면서 중요한 자리까지는 올려둔 상황에서 거래량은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금요일날 한 번 더 이게 더 중요했는데, 한 번 더 중요했는데 얘가 거래량은 더 줄어들면서 저가를 높였고 그리고 종가까지 지금 높여놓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제가 보는 2700원짜리 위로 올려놨기 때문에 더 좋아진 상황입니다. 지금 위로 바로 가느냐 좀 더 버티다 가느냐 싸움인데 일단 이번 주에 한번 집중해 보셔야 되겠네요. 아시겠죠? 자, 그래 본느라는 종목인데요. 이건 화장품 쪽이고 지금 여기 가볍게 한번 보고 올게요. 제가 빼놨는데 얘 보시면 지금 이것도 나중에 설명드리면 되고, 요거 얘 지금 얘가 지금 뭘 하는 건지도 한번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도 얘가 본느가 뭐 하는 건지 보신 다음에 얘가 어떤 일로, 맞죠? 보이시죠? 보이시죠? 한번 멈춰놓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앞으로도 이슈를 더 받을 확률이 높겠죠. 여행이 더 늘어난다거나 또 뭐 이런저런 뭐 다른 혜택도 뭐 경기 부양도 그렇고, 맞죠? 일단은 얘는 지금 계속 올라갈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 지금 이게 사업적인 이제 모멘트가 괜찮다 보는 거고요. 그리고 얘는 지금 실적도 지금 이렇지만은 어쩌면 더 늘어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런 것 때문에 기대치, 요도 보면 지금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뭐 영업이익 흑자적으로 막 나와 있죠. 실제로 아마 계속해서 좀 더 늘어나지 않겠나. 지금 단기적으로 보면 다시 또 코로나 재유행 때문에 어쩌면 가벼운 조정과 함께 또 눌릴 수도 있어. 근데 지금 흐름에서 한번 친 다음에 눌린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흐름, 그런 걸 지금 예상해요. 그래서 이번 주는 올라가고 그 다음에 코로나 재유행 이런 게 문제가 좀 더 부각되면 또 가볍게 눌렸다가 다시 한번 더 올라가고, 그래서 이 종목도 크게 가져간다 보다는 제가 나와 보면 핸들이 나오고 그냥 가볍게 먹고 빠지고, 뭐 좀 먹고 빠진 다음에 다시 눌림에 재공략하는 전략이 적합해 보인다는 게 그 말입니다. 지금 코로나하고 같이 봐야 되겠죠. 코로나19 또 요즘 다시 또 늘어나고 있는 부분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세력이 이미 핸들링 한번 나왔고 올리기 위해서 작업치고 있으니까 한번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다시 뭐 코로나 또 증가세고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면서 이슈 받으면 다시 또 눌렸다가 다시 또 올라갈 수 있다는 흐름에서 보는 거고요. 그러면서 일단 실적은 그래도 괜찮다. 그리고 최근 들어온 이런 물량 대신에 단기로 한번 먹고 빠지면 되겠다. 그걸 설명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요 흐름에서 추가로 더 드리자면, 얘는 지금 제가 말씀처럼 얘는 지금 이 추세, 이 하고 있는 짓은 분명히 한번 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하나하나 트리고 이보다 거래량 두 배 더 늘어나는 게 나오면서 한번 위로 빵 치고 내려오지 않겠나. 그게 하루 이틀 정도 더 연결이 될 것이며, 그게 되고 나서는 그 다음에 또 쭉 빠질 수 있다.
그걸 알고 계셔요. 그래서 얘를 들고 무조건 나는 5,000원 갈 거예요, 나 3,000원 갈 거예요 하지 말고 한 10% 전후로 올려주고 한 15%, 20% 그냥 팔으시라. 팔고 그 뒤에 다시 내려오면 그때 잡아보자. 대신에 내려올 때 중요한 자리들은 다 적어놨죠. 2215도 중요하고요. 2140은 중요합니다. 어딘가 만약 여기까지 쳤다 치면 다시 내려오면서 어딘가 바닥 다시 내려 나올 거예요. 맞죠? 혹시나 얘가 바로 눌린다면 요런 자리까지 또 지지를 한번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요런 자리까지 지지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어딘가 만약 제가 지금 예상하는 시나리오는 얘가 지금 올라간 다음에 다시 또 서서히 눌리고 다시 서서히 눌리다가 한 번 더 가든지 한 번 더 훅 눌렸다가 여기서 더 가든지 이런 W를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겠나 싶은데요. 일단 그거는 그 뒤에 문제고, 이건 코로나도 같이 유행되는 재유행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4848 할 수 있으니까 한번 공략해 보시자 말씀드릴게요. 얘 뭐 주봉에서도 보면 얘는 지금 큰 거래량 관계 돌파 나왔고 그 다음 한번 훅 털었지만은 중요한 자리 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저가를 높였으면 중요한 자리 기준봉에 종가까지 높여놓은 상황이죠. 요번 주는 한 번 더 올라가고 그 뒤에 한번 눌린 다음에 다시 또 바닥 다지고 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래서 좀 더 길게 보면 되는데 계속 들고 가기 힘들다. 그래서 먹고 빠진 다음에 다시 눌림을 재공략하자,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한번 해볼 건데요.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조일 알미늄인데, 조일 알미늄 제가 잠깐만요. 보자. 얘 지금 적어놨고 딴 거 체크해야 되겠고, 이것도 기준 괜찮고, 오케이, 이거 해요. 자, 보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얘는 지금 바로 들어가기에는 살짝 애매해요. 왜? 올리고 올린 만큼 올린 다음 여기서 우리는 몇 번 먹었거든. 이거 조일 알미늄은 옛날부터 공략했던 종목인데 먹고 또 먹고 했던 종목이 너무 크게 올라왔어. 이게 그때 지난번 그때 시그네틱스랑 같이 할 때 얘를 갖고 와서 먹은 종목이 이 종목이 지금. 그래서 어쨌든 이제 다시 이제 올라갔어. 이만큼 올라왔어 지금. 그래서 눌리죠 지금. 눌리고 있죠. 자, 눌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이게 바닥을 제대로 다졌는지 안 다졌는지가 좀 헷갈리죠. 애매하죠. 지금 제가 좋게 보고 여러분들한테 공략하고 저도 한번 지켜보다가 공략해볼까 말까 하는 이유는 3450원이라는 중요한 자리가 있는데 그 자리를 종가로 올리고 마감했다는 거예요. 일단 저가는 한 번 더 깼으나 올렸다. 그리고 그 지지 나오는 거 여기 보이죠? 급등 이후 조정을 걸치는데 5일선과 매물대 상단 지지라. 자, 5일선과 매물대 상단 위에서는 버텼다는 거예요 지금. 수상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 주 지켜보는데 여기 단기 추세선을 그어보면 어쩌면 이번 주에 바로 안 가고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하다가 다섯 번째 올라갈 수도 있고요. 다섯 번째까지도 안 가고 다음 주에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무조건적인 매수가 아니라 이번 주 지켜보다가 이런 중요한 자리 뭐 3,450원 내지는 3,450원 깼다 내려갔다 그러면 3,300원 부근 지지가 나온다면 매수가 가능하고, 그리고 나서 돌아서 올라갈 때 수익 내는 거를 목표로 한번 보자, 그 말씀이에요. 아시겠죠? 무조건적인 매수가 아니에요. 왜 아직까지 정확하자. 올린 다음에 눌린 게 좋았어. 이대로 해서 진행이 잘 되면 뭐가 되죠? 올린 다음에 눌린다고 하면 다시 이렇게 엔저가 되겠지. 근데 아직까지 정확한 이 바닥이 어딘지 몰라. 이 자리가 이리 올 수도 있고요. 자, 잠깐만. 이 자리가 요렇게 올 수도 있고요. 여기서 바로 반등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도 나올 수도 있어. 이거까지 나온 다음에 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보고 하자는 보고. 맞죠? 여기서 어디서 바닥을 잘 다지고 저가를 보면, 그럼 매수한다 치면, 만약에 올라갈 때 매수한다 치면 저가를 점점 높이면서 3,450원 위에서 계속 버티주면서 위로 점점 올라가는, 맞죠? 그런 상황이 되면 바로 공략도 가능하고요. 혹시나 눌린다면 3,300원 위로 지지 나오는 거 살펴보다가 이제 여기 추세 저항선 돌파할 때쯤 돼서 여러분들 또 공략이 되고, 그런 식으로 저도 지켜보다가 해보겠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네 종목 지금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이런 거 들어보시고 한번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고 여러분들 좋아하는 차트다 그러면 한번 공략도 해볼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스타일이 다 틀리죠. 얘는 단기에 올라갈 확률 높은 스타일이고요. 얘는 보면 아직까지 좀 애매하지만은 또 가져갈 뭐 실적이 워낙 좋고 매수가 좋고 뭐 이슈가 붙어 있다 보니까 가져가서 모아가는 게 또 적합한 스타일이고요. 얘는 차트만 보면 지금 돌파를 해서 한번 7 차트예요. 이것도 요건 한번 쳐야 돼요. 지금 7 확률 높은 차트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아직 정확한 바닥 다진 건 아니지만 한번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종목이라는 거예요. 차트상 보면. 아시겠죠? 요 위로만 지지가 3,450원과 3,300원 사이 지지 잘 나온다면 걔는 추세 저항 돌파 이후 여기서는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차트를 말씀드렸고요. 한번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고 여러분들 하실 수 있는, 그리고 뭐 선호하는 기준에 적합한 종목을 가지고 수익 꼭 내보시기 바랍니다. 요 앞에 시그네틱스는 죄송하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하고요. 하나만 드렸더만 또 그런 문제가 있어서 그래서 요번에는 네 개를 그냥 더 드리려고, 네 개를 한꺼번에 드리려고 합니다. 아시겠죠? <laughs> 무조건적인 매수가 아니라 보시다가 저렇게 내가 원하는 흐름에 온다면 그때 한 매수해 보시라. 또는 지수가 너무 급등에 올라갈 때 쫓아갈 때 추격 매매하지 마시고요. 급등 이후 다시 또 가볍게 눌려줄 때 바닥 지지가 나오겠죠. 그때 어느 종목이 지지가 잘 나오는가 보신 다음에 그때 뒤에 들어가도 된다. 당장 월요일에 다 사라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시겠죠? 천천히 공략하시면 천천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차는 절친 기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